6번 거센강호를 바깥쪽에서 넘어서는 5번 머스킷데이 안쪽에서 버틸 수 있을지. 6번 거센강호 바깥쪽 5번 머스킷데이가 앞선 가운데 안쪽에서는 1번 대성스타가 2위까지 치고 올라섰습니다. 5번 머스킷데이 선두, 안쪽 1번 대성스타, 그 뒤를 6번 거센강호가 뒤따랐습니다.
외곽으로 1번 킹코브라와 10번 최강여자 강수환 기수가 순식간에 2위권 도약에 나섭니다. 안쪽 8번 용담 챔프, 그러나 10번 최강여자 강수환 기수가 순식간에 역전승. 10번 최강여제, 10번, 8번, 9번.
7번 벌마의 강자 바깥쪽에서 선두자리 편안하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안쪽에서 11번 트릭샷 격차는 벌어져 있습니다. 안쪽 3번 캡틴 오리아가 3위 자리 노리는 가운데 7번 벌마의 강자 그리고 11번 트릭샷 3번 패스트맨 격차를 크게 벌리면서 데뷔 첫 번째 우승을 향해 이제 남은 거리 50m입니다. 3번 패스트맨 격차를 크게 벌려내면서 데뷔 첫 번째 우승을 만들었고 안쪽에서 7번 플라잉 슈터 그리고 8번 썸싱 S까지.